도내 코로나십구 N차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된 학교가 서른 군데가 넘습니다. 충북은 오늘 재난 수준의 대기질을 보였습니다. 십일 년 만에 황사 경보가 내려졌고 미세먼지 농도 또한 평소의 열 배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교직에 이어 지방행정에서도 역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청주시의 경우 여성 비율이 남성을 추월하는 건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반도체 업체들이 채용을 늘리고 있습니다. 기업 채용이 늘면서 반도체 인재 수급이 새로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충북 방역당국이 현재 코로나 유행 국면을 언제 어디서 감염될지 모르는 위기 상황이다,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증평에선 교회 소모임을 통해 서른 명 가까이 확진됐고 청주에선 영어학원 학생과 강사 그리고 이들의 접촉자들까지 감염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오늘 추가된 환자는 스물한 명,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한 학교만 삼십 군데가 넘습니다. 김기수 기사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등교 수업이 중단된 증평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다음 달 구일까지 열흘 동안 원격 수업이 진행되고 학생과 교직원 등 팔십육 명은 자가격리됐습니다. 증평 모 교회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이 교내 확산으로 번질 우려를 낳으면서 고강도 조치에 나선 겁니다.
어, 교회 관련 확진자가 이제 발생된 건데요. 그 학생들이 한 두 명 정도 발생되다 보니까 역학조사 과정에서 밀접 접촉자 이게 같은 동선이 좀 많이 나와서.
코로나 여파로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된 학교만 도내에서 서른한 개 교로 개학 이후 가장 많습니다. 청주에선 청원구 영어학원발 코로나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십 대 학생과 학원 강사로 일하는 대학생이 확진됐고 이 대학생의 가족 A씨도 전날 기침과 오한 증상을 보여 검사를 받은 결과 양성 판정이 나왔습니다. A씨는 흥덕구청 직원으로 방역당국은 구청 직원 전체에 대한 전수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학원발 확진이 계속되고 있는 만큼 학원 강사 등을 대상으로 선제적 전수검사에 나설 방침입니다.
학원에서 학생들과 밀접하게 접촉을 하시고 계시고 그 강사분들이 이제 학원에서도 이제 몇, 이제 여러 군데를 경유하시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 그분들에 대해서 종사자들에 대해서 선제검사라는 개념으로다가.
충주에선 발열 증상을 보인 이십 대가 확진됐고 진천과 음성에선 타 지역 확진자의 접촉으로 인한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언제 어디서 확진자가 나올지 모르는 심각한 위기 상황이라며 개인 방역 수칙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CJB 뉴스 김기수입니다.
한편 증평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전 기침과 인후통 증상을 보인 이십 대 외국인 A씨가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A씨의 밀접 접촉자를 검사하는 과정에서 아홉 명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같은 국적으로 경기도 모 대학에 재학하면서 증평 일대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지난해 우리나라 사교육이 오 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지역과 소득별 사교육 차이는 오히려 벌어지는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특히 올해 입시에선 정시 확대 등 지역 학생들에겐 불리한 요소가 많아 학력 격차 우려도 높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사교육비 총 지출액은 구조 삼천억 원으로 한 해 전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충북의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도 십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오 년 만에 사교육 참여가 감소한 건데 코로나로 인한 학원 방역과 경기 침체 등의 여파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학교 급별로 보면 사교육 수요는 여전합니다. 일 인당 월평균 사교육비가 초등학생은 한 해 전보다 이십삼 퍼센트나 감소했지만 고등학생은 오히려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충북도 같은 기간 초등학생은 이십삼 퍼센트 감소했는데 고등학생은 십이 퍼센트나 증가하며 학년이 올라갈수록 사교육비 부담이 컸던 걸로 조사됐습니다.
중등에서는 그 지역이잖아요. 지역 경쟁인데 이제 대학에 가서는 서울에 있는 대학을 보내고 싶다 보니까 그런 욕심에서 교육비가 더 늘- 느는 것 같고.
여기에 소득과 지역에 따라 교육 양극화 현상도 나타납니다. 월소득 팔백만 원 이상의 가구는 사교육에 한 달 평균 오십만 원을 넘게 쓰지만 이백만 원 이하의 가구는 구만 구천 원을 지출합니다. 또 서울과 충북의 사교육비 격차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크게 벌어지는데 고등학생이 되면 삼십만 원 넘게 차이 납니다. 소득 양극화가 사교육 양극화를 불러왔고 이는 다시 학력 양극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기초학력 보장제를 철저하게 실시해서 학력이 결손되지 않도록 도교육청 차원의 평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역 학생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교사의 역량을 강화해 주는 것도.
코로나 팬데믹이 교육에 미치고 있는 영향을 심층 분석해 실효성 있는 종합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CJB 뉴스 진기훈입니다.
중국과 몽골에서 발원한 황사가 한반도로 날아오면서 충북은 오늘 재난 수준의 대기질을 보였습니다. 십일 년 만에 황사 경보가 발령됐고 입자가 굵은 미세먼지 농도는 한때 세제곱미터당 천 마이크로그램을 육박했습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희뿌연 모래먼지가 청주 하늘을 덮었습니다. 벚꽃 구경을 나온 시민들, 운동을 하러 나온 사람들 모두 하루 종일 최악의 미세먼지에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오랜만에 나왔는데 미세먼지가 좀 심해서 목도 아프고 좀 눈이 따끔따끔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파란 풍경을 많이 봤는데 오늘은 뿌얘가지고 운동하는데도 약간 눈이 뻑뻑하기도 하고 좀 불편함이 있었어요.
오늘 오전 일곱 시 십 분을 기해 충북 전역에는 황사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충북 지역에 황사 경보가 내려진 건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일 년 만입니다. 황사와 직결되는 미세먼지 농도 또한 평소의 열 배 이상으로 치솟으며 미세먼지 경보와 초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발령됐습니다. 영동은 오전 열한 시를 기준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구백팔십오 마이크로그램까지 치솟았고 도내 열한 개 시군 모두 팔백 마이크로그램 안팎의 농도를 보였습니다.
우리나라 주변의 대기 하층 하강류에 의해 강한 황사가 지표 부근까지 하강한 후에 우리나라로 유입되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황사가 오늘 밤부터 서서히 걷힐 것으로 내다본 가운데 내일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농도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노약자나 만성 질환자들은 외출을 삼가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CJB NEWS 이태현입니다.
교직에 이어 도내 시군 공직에서도 역풍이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청주시의 경우 임용 오 년 이내 직원은 여성 비율이 더 높고 전체 비율도 여성이 남성을 추월하는 게 시간 문제가 됐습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올해 초 신설된 청주시 장애인 복지과입니다. 전체 직원 열세 명 가운데 과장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 열두 명이 여성입니다. 최근 신규 직원으로 여성이 대거 임용되면서 업무 특성을 고려한 직원 배치가 가능했습니다.
직장을 다니다가 출산휴가나 유자, 육아휴직을 썼을 때 사기업의 경우에는 승진이나 이런 게 불이익을 당할 수 있지만 공무원들은 그런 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현재 청주시의 여직원 비율은 사십팔 점 구 퍼센트로 십 년 전 삼십 점 오 퍼센트보다 십팔 점 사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성비 역전도 멀지 않았습니다. 청주시에 들어온 지 오 년이 안 된 직원 중 여직원 비율은 오십팔 점 팔 퍼센트로 남성을 이미 추월해 전체 직원 성비 역전은 기정사실이 됐습니다. 실무행정의 중심 역할을 하는 육 급 팀장은 육백십구 명 중 사십일 점 칠 퍼센트인 이백오십팔 명이 여성입니다. 올해 초 인사에서는 구청장 네 자리 중 두 자리를 여성이 꿰찼습니다.
구청장 직함이 마치 금녀의 직처럼 이렇게 돼 왔었는데 여성 공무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구청장을 저는 좀 하고 싶었습니다.
도내 시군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전입시험을 거쳐 선발하는 충청북도의 역풍도 거셉니다. 이천 년에는 여직원이 구 점 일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이천십 년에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 지난해에는 삼십오 점 사 퍼센트까지 증가했습니다.
사무관님들 중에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분들이 뭐 삼, 사 년 후에는 뭐 이제 부이사관도 되고 다 고위직으로 올라가실 분들이니까.
교직에 이어 지방행정에서도 여풍이 거센 이유는 기본적인 공직 선호 현상 속에 여성에게 불리한 구직 환경과 직장 내 분위기 때문이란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CJB 뉴스 조용광입니다.
세계적인 반도체 품귀 현상과 이른바 슈퍼사이클에 대비해 반도체 업체들이 채용을 늘리고 있습니다. 충북 수출의 최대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도내 반도체 업계에도 채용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구준회 기자입니다.
지난 육 개월간 반도체 수출은 매월 두 자릿수 증가를 보이며 우리나라 수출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사천이백여 명을 새로 채용했습니다. 당분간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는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예상되면서 같은 상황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올해 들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세 자릿수 채용을 진행 중입니다. 인력 확보 움직임은 도내 기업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를 전문으로 하는 디비하이텍과 후공정업체인 네페스 등 도내 백여 개 반도체 업체들도 인력 채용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기업 채용이 늘면서 반도체 인재 수급이 새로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졸업생 구십오 퍼센트가 취업한 충북 반도체고는 현재 삼 학년 재학생 이십여 명이 삼성전자 등의 취업 약정됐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청주 캠퍼스는 연간 배출하는 반도체 인력을 두 배인 천 명으로 늘리기 위해 정부의 반도체 인력양성 융합센터 건립을 요청 중입니다. 충청북도도 충북대와 손잡고 석박사급 전문 인력 양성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인력 수급에 차질이 없도록 시스템 반도체 유망 분야의 정부 공모 사업에 적극 대응 지원하고요. 도내 산학을 연계한 기업 수요 맞춤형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서 지역 일자리 창출과.
충북의 효자 산업인 반도체가 호황기를 맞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관련 채용 시장에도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CJB 뉴스 구준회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선출직 공직자들에 대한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 요구가 거센 가운데 현직 청주시 의원의 투기 의혹이 또 불거졌습니다. 공직자 재산 변동 신고 내역 등에 따르면 해당 의원은 배우자와 자녀들의 명의로 지난해 삼월 청주시 원평동과 상신동의 도로와 임야, 묘지 등 육 필지를 매입했습니다. 해당 토지는 현재 청주 테크노폴리스 산업단지 개발구역과 인접해 있어 추가 산단 조성이나 민간 개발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의원은 매입 토지는 내부 정보를 이용했거나 개발 차익을 노린 투기와 관계없는 노후 대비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충북도의회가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를 전격 수용했습니다. 도의회는 오늘 보도자료를 통해 도의장을 비롯한 도의원 서른한 명 전원과 이들의 배우자, 직계 존 비속에 대한 조사를 도청 감사관실에 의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는 도의원들의 개인정보 수집 동의서를 제출받아 최대한 신속하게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할 방침입니다. 충청북도가 입법 예고한 자치경찰제 운영 조례안을 놓고 경찰 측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주 상당경찰서 직장협의회는 일방적인 자치경찰 조례안의 피해는 결국 도민이라며 도청 앞에서 오늘부터 일 인 시위를 시작했습니다. 충북경찰청이 조례안 이 조와 십육 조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는 가운데 도내 열세 개 경찰서 직장협의회는 경찰의 의견이 수용될 때까지 릴레이 시위를 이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쌍용양회가 강원도 영월에 폐기물 매립장 조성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 제천시 의회와 단양군 의회가 오늘 동시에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 저지에 나섰습니다. 이들 의회는 쌍용양회가 추진하는 매립시설 예정지는 카르스트 지형으로 침출수 유출 시 심각한 지하수 오염을 초래하는 등 피해 규모가 예측을 불허할 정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폐기물 운반 차량 통행으로 분진과 악취가 심해진다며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충북교육청이 중학교 내신 반영 비중 등을 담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등학교 입학 전형 기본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중학교 내신 성적 반영 기준은 이 학년 사십 퍼센트, 삼 학년 육십 퍼센트로 지난해와 동일하고 청주와 충주의 일반고 평준화 학교 배정도 기존 방식이 유지됩니다. 충주 예성여고 음악 중점 과정은 별도로 선발하지만 특수목적고인 청주 외고는 일반고와 같은 시기에 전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충북예종 제이십사 대 김경식 회장이 취임했습니다. 김 회장은 취임식에서 예총의 위상과 정체성을 확립하고 예술가들의 창작 활동을 활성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경식 회장은 청주대 연극영화학과 교수로 충북문화재단 대표이사를 역임했습니다. 조병옥 음성군수는 오늘 비대면 브리핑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주택 이만 삼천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대소면 삼성지구와 삼성면 덕정지구, 감곡 역세권 공영개발을 추진하는 등 공동주택 용지 공급과 신규 주택 건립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음성군은 주택 공급이 원활히 추진될 경우 삼만 오천 명의 인구 유입 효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은 매년 오월 마지막 주에 열어왔던 품바축제를 올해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나흘간 열기로 했습니다. 음성군은 지난해의 경우 축제 개최를 아예 취소했지만 올해는 철저한 방역 계획을 세워 온 오프라인을 병행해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 주관 에이아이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한 공모 사업에 충북과학고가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는 연간 일억 원 예산을 지원받는 사업으로 차세대 에이아이 영재 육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모두 두 곳이 선정됐고 과학고 중에는 전국에서 충북과학고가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매그나칩 반도체는 오늘 중국계 사모펀드인 와이즈로드 캐피털 등의 십사억 달러 가치로 주식 매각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매그나칩은 지난해 청주공장 파운드리 부분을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국내 사모펀드에 매각한 뒤 현재 청주와 경북 구미에 각각 연구소와 생산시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그나칩은 지난 이천사 년 하이닉스 비메모리 부분이 분사한 기업으로 일각에서는 반도체 핵심 기술의 중국 유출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CJB 여덟 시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